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고신대학교 신학과에서 교의학을 가르치는 우병훈 교수입니다. 교의학이라는 말이 생소한 분들도 계실 텐데요. 기독교의 교리를 가르치는 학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부터 청교도의 신학과 신앙이라는 강좌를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하고자 합니다. 전체 강의는 약 70개가 넘습니다. 짧은 것은 5분 정도고요. 또 긴 것은 30분 정도 되는 그런 강좌들입니다. 이 강의를 다 듣고 나면 여러분들은 청교도들은 과연 어떤 사람들이었고 또 그들은 어떤 신학을 가졌으며 그들은 또 어떻게 신앙생활을 했는지를 좀 비교적 자세하게 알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본격적으로 강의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이번 강좌에서는 전체 강의의 개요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전체 강의는요, 약 20개의 챕터로 되어 있는데요. 그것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장에서는 청교도의 정의와 특징을 살펴봅니다. 청교도들은 과연 누구였는지를 살펴본다는 것이죠. 또 청교도들과 개혁주의와의 관계는 어떤 것인지, 그리고 청교도들과 개혁파 정통주의와의 관계는 어떤 것인지를 살펴보는 그런 내용입니다. 16, 17세기의 중요한 개혁파 신학자들은 2,500명이 넘습니다. 그들 중에 약 355명 이상의 사람들이 청교도라고 불렸는데요. 그 청교도들은 과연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이 첫 번째 강의에서 살펴볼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챕터에서는요, 웨스트민스터 총회의 역사적 배경과 또 그 외의 여러 가지 사실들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또 웨스트민스터 대교리 문답, 소교리 문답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그것이 바로 청교도들에 의해서 작성된 문헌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두 번째 강의를 잘 들어보시면 아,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를 어떻게 우리가 이해하고 파악해야 되는지를 아시게 될 것입니다. 이 두 번째 강의에서는 웨스트민스터 총회의 역사적 배경을 영국의 종교개혁과 관련해서 살펴볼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참여 인물들은 누구였는지를 이제 살펴보겠습니다. 또 그와 관련해서 중요한 신앙 논쟁들은 무엇이었으며 그 총회의 유산은 과연 무엇인지, 그리하여서 그 총회가 우리나라에까지 미친 영향은 어떤 것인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세 번째 강좌부터는요, 이제 본격적으로 청교도들의 신학의 각 주제들을 다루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청교도의 계시론을 다루겠는데요. 청교도들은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에 나타난 것처럼 자연의 빛이라는 그런 개념들을 설명하였죠. 그리고 그들은 성경을 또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계시의 원천으로 생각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세 번째 장에서는 청교도들이 계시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졌는지 살펴보고 볼 것인데, 특별히 이 자연신학의 문제를 또한 다루고자 합니다. 보통 자연신학이라고 하면은 좀 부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있고, 또 자연신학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는 분들도 있는데, 청교도들은 또 그들 나름대로 자연신학에 대한 관점을 가졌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특별히 이 청교도들의 계시론을 다룰 때에 아담의 문제를 또 다룰 텐데요. 왜냐하면 여러분, 이 아담과 관련해서 아주 중요한 논쟁들이 신학사에서 많이 있는데, 그 중에 특별히 이 계시와 관련해 가지고 아담이 중요하게 다뤄지거든요. 그래서 토마스 구딘이나 프란시스 투레틴, 존 오웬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다루면서 이 아담과 계시의 문제를 설명하겠습니다. 물론 프란시스 투레틴 같은 경우는 청교도는 아니었죠. 대륙의 개혁파 신학자였습니다. 17세기 신학자였는데 그래도 서로 비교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다룹니다. 제가 이 강의를 진행하면서 주로 존 오웬이나 토마스 구딘, 그리고 데이비드 딕슨 이런 여러 청교도들을 다룰 텐데요. 그렇지만 대륙의 신학자들도 필요한 경우에 언급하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존 칼빈 빼놓을 수가 없죠. 또 마르틴 루터 당연히 빼놓을 수가 없죠. 그리고 아울러서 17세기에 투레틴이라든지 또 비치우스라든지 코케이우스 등등 이렇게 청교도들은 아니었지만 청교도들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신학자들도 역시 다룰 것입니다. 네 번째 챕터는 청교도의 성경을 이제 다룰 것입니다. 청교도들이 도대체 성경에 대해서 어떻게 이해했는지를 다루는데요. 그들은 성경에 대해서 이제 아주 중요한 작품들을 많이 남겼습니다. 사실 이 성경의 문제, 성경의 영감, 또 성경의 번역, 또 성경과 직통계시의 문제, 또 성경과 이 성령님의 관계에 대한 문제, 이런 것들은 아주 중요한 그런 주제라고 할 수 있죠. 사실 신학의 가장 기본적인 원리가 외적 원리로서 우리는 성경을 들 수가 있습니다. 내적 원리는 성령님이라고 한다면 외적 원리는 이 성경을 들 수가 있는데, 이 성경에 대해서 어떤 관점을 가지고 있느냐가 신학하는 전체의 방향을 결정한다고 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네 번째 챕터에서 청교도의 성경론을 자세히 다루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다섯 번째 챕터에서는요, 성경 해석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여러분, 청교도들이 이 355명이 넘는다고 했죠. 그죠? 그렇게 많은 청교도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신학이 비교적 통일성을 갖추고 있었던 것은 그들의 성경 해석법이 아주 통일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그들은 언약론에 따라서 성경을 해석했습니다. 그 성경 해석에 있어서 언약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이죠. 그리고 그리스도 중심적인 성경 해석을 했어요. 그런 요소들이 그들의 신학의 통일성을 부여하는 중요한 그런 측면이었는데, 우리는 이 다섯 번째 챕터에서 그런 것을 다룰 것입니다. 그 외에도 청교도들의 모형론이나 또는 그들이 문자적 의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했는지, 그리고 성경에는 직접 언급되지 않는 것이지만 성경으로부터 이제 추론하는 그런 내용들은 그들은 어떤 식으로 추론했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삼위일체를 생각할 수가 있겠죠. 네. 삼위일체라는 단어 자체는 성경에 나오지 않지만 그 내용은 성경에 나오는 것이거든요. 그랬을 때 청교도들은 어떻게 그렇게 이제 성경에서부터 하나의 교리를 형성해 나갔는지를 이 다섯 번째 챕터에서 다룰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여섯 번째 챕터는 청교도의 신론을 다룹니다. 신론이란 것은 하나님에 대한 내용이죠. 그죠? 하나님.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이 내용이 사실은 또 신학에서 제일 중요하다고 할 수 있죠. 그죠? 그래서 교부들은요, 하나님에 대해서 말하는 것을 테올로기아라고 이야기하고, 그 외에 하나님의 사역이라든지 이 하나님의 이 세상 속에서의 역사를 오이코노미아로 구분하여서 이 교부들에게 있어서는 테올로기아라는 이 단어, 오늘날로 치면 theology죠. 이 신학이라는 이 용어는 아주 특수하게 이제 하나님에 대해서 다루는 것을 테올로기아라고 했습니다. 그런 것은 사실 신학의 제일 근본은 바로 하나님에 대한 그런 가르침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청교도들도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청교도들의 신론은 당시에 여러 이제 분파들과의 논쟁 속에서 발전했거든요. 대표적으로 소키누스파는 삼위일체를 부인했거든요. 그런 어떤 논쟁 속에서 신론을 발전시켜 나갔는데 그런 것들을 우리는 살펴보겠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우리는 이 여섯 번째 챕터에서 자세히 설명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아홉 번째, 10번째 이 네 개의 챕터는요, 모두 다 언약에 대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일곱 번째 챕터에서는 청교도의 언약 사상의 성경적이고 역사적인 근거를 다룰 것입니다.
왜 청교도들은 언약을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했느냐 했을 때 그들은 성경에 나오는 이 언약에 대한 가르침을 깊이 묵상하고 또 주석했기 때문에 그렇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먼저 설명하고 또 언약 사상이 교부들로부터 어떻게 발전했는지를 다루겠습니다. 왜냐하면 청교도들은 비록 그들이 교부들의 언약 사상을 많이 언급하지는 않지만 교부들의 언약 사상은 청교도들에게 아주 이제 그 모판처럼 이렇게 영향을 미쳤다고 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먼저 배경적으로 다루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챕터 8에서는 청교도의 행위언약을 먼저 다루겠습니다. 행위언약이란 것은 하나님께서 아담과 맺으셨던 그 첫 번째 언약을 말하는 것이죠. 청교도들은 이 행위언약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사실 여러분, 이 행위언약을 잘 이해하면은 우리는 또 구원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또 예수 그리스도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아주 좋은 그런 바탕을 이제 이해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담에 대해서 잘못 이해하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도 잘못 이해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청교도의 행위언약론을 그런 관점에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아홉 번째 이 챕터는 구속언약입니다. 구속언약이라는 것은 라틴어로 Pactum Salutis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영어로는 Covenant of Redemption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 Covenant of Redemption이라는 것은 뭐냐? 구속언약이라는 것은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영원전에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맺으신 언약을 구속언약이라고 합니다. 네, 특별히 이 성부께서 성자와 맺으신 언약을 이 구속언약이라고 하는데, 청교도들은 또 그 안에 성령의 역할을 넣거든요. 그래서 이 구속언약론이 아주 좀 흥미로워요. 그 헤르만 바빙크 같은 경우에는 하나님의 작정이라는 것은 이 인간의 구원에 대해서 유일신론적으로 설명한 것이라면 구속언약이라는 것은 인간의 구원에 대해서 삼위일체적으로 설명한 그런 작정론이다. 그래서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그 구원에 대한 작정을 삼위일체적으로 풀어낸 것이 바로 구속언약이라고 이야기하거든요. 청교도들도 역시 이 구속언약을 삼위일체적으로 전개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여기서 우리는 청교도들의 구원론과 삼위일체론 이런 것들의 연관성을 살펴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 구속언약이 시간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은혜 언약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은혜 언약의 풍성함을 청교도 신학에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이 은혜 언약이 청교도 신학에서는 역사적인 과정을 통해서 쭉 실현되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성경에 나오는 여러 언약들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라는 관점으로 또 그리스도 중심적인 관점으로 설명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그런 것을 우리는 이 10번째 챕터에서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이제 11번째 챕터는요, 청교도의 성령론을 다루게 됩니다. 이 성령론이라는 것은 사실은 매우 중요한 교리가 되죠. 그죠? 그런데 여러분, 역사 속에서 성령론은 사실 무시되거나 또 거의 이제 다루어지지 않는 그런 참 안타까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청교도들은 그렇지가 않았어요. 청교도들은 이 성령에 대한 그런 가르침을 아주 깊이 있게 설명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청교도의 성령론을 구체적으로 네 사람, 리처드 십스, 토마스 굿윈, 존 오웬, 조나단 에드워즈, 이 네 사람을 중심으로 자세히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이 제 11번째 이 챕터가 사실은 좀 어려울 수 있어요. <laughs> 여러분들 나중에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주 신학적으로 깊이 있게 제가 설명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 12번째 챕터는 청교도의 기독론을 설명합니다. 청교도들의 기독론은요, 고대 기독론의 오류들을 수정하면서 발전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고대 기독론의 중요한 논쟁들이 있죠. 아폴리나리우스 논쟁이나 네스토리우스 논쟁이나 또는 이 단성론 논쟁, 그렇게 이제 중요한 논쟁들이 있어요. 그리고 알렉산드리아 학파라든지 안디옥 학파라든지 이렇게 굵직한 기독론과 관련된 학파들이 고대에 있었죠. 그죠? 그런 것들을 청교도들은 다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해하는 상황에서 기독론을 어떻게 전개하는 것이 가장 성경적인지를 청교도들은 우리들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또 그들의 기독론은 아주 실제적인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구원을 주시는지를 잘 설명하고 있다는 말이죠. 그런 것들을 우리는 12번째 챕터에서 살펴봅니다. 13번째 챕터는요, 기독론의 어떤 발전된 형태인데, 그리스도의 삼중직이라는 그런 관점으로 이 청교도들의 기독론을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그리스도의 삼중직 교리는요, 개혁파 신학에서 아주 발전한 그런 교리입니다. 루터파라든지 또는 뭐 재침례파라든지 로마 카톨릭 뭐 이런 데서는 사실은 그리스도의 삼중직에 대해서 언급은 있지만 그렇게 발전은 없거든요. 그런데 이 개혁파에서는요, 정말 이 그리스도의 삼중직 교리가 꽃을 피운 그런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특별히 우리가 받은 구원의 여러 모델들 중에서 중요한 모델이 세 가지가 있거든요. 첫 번째 모델은 승리자 그리스도 이론이고, 두 번째 모델은 속성론 모델이고, 세 번째 모델은 주관적 모델 또는 도덕 감화설 모델인데요. 그런 것들이 이 청교도들의 그리스도 삼중직에 잘 녹아 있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 여러분 한번 살펴보시기 바라고요. 14번째는 청교도 기독론의 특수 주제들을 다룹니다. 예를 들어서 그리스도께서 순종함을 배우셨다는 것이 무엇일까? 그리스도는 분명히 하나님이신데 뭘 따로 배우실 필요가 있나? 그죠? 근데 그리스도께서는 순종함을 배우셨다고 이렇게 히브리서에서 가르치잖아요. 그것이 무슨 뜻인지. 또 그리스도께서는 종말의 때에 대해서 모른다고 말씀하시거든요. 그날에 대해서는 아버지만 아신다. 심지어 아들도 모른다. 다시 말해서 성자이신 그리스도도 모르신다고 하는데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모르는 게 있을 수 있지? 그런 것에 대해서 또 다루고요. 또 그리스도의 의지는 과연 인성에서부터 나오는 것인지 신성에서부터 나오는 것인지 또 그 둘의 관계는 어떤 것인지를 다루고 있습니다. 또 십자가에서부터 그리스도께서 버림받았다고 하는데 그 버림받음의 그런 내용이 무엇인지를 이 14번째 챕터에서 다루게 될 것이에요. 재밌겠죠, 여러분? 그 다음에 15번째 챕터에서는요, 이제 구원론으로 넘어갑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의 연합교리예요. 예, 그래서 청교도들의 이 구원론에서 제일 중요한 측면은 그리스도와 연합교리인데, 이 그리스도의 연합교리가 청교도들 구원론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자세히 설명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칭의론과 성화론과 관련해 가지고 또 어떤 중요성을 가지는지를 제가 설명할 것입니다. 이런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하신다면 이 개혁주의 칭의론이 정말 멋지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고, 개혁주의로서는 특별히 성화론이 또한 아주 중요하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실 거예요. 예, 여러분 오늘날 이 칭의론이 아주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사실은 그리스도와 연합교리를 통해 가지고 청교도들은 이미 그런 것들을 다 해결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15번 챕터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러한 칭의론과 성화론은 이 루터에게서부터 많이 발견된다는 거예요. 오늘날 루터는 이 소위 말하는 바울에 대한 새관점 학파 사람들에 의해서 정말 엄청나게 비판을 받고 있죠. <laughs> 그래서 새관점 학파의 칭의론을 다른 말로 말하면은 비루터화 시키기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De-Lutherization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사실은 루터가 이 제안했던 칭의론과 성화론은 아주 건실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세히 살펴보면 볼수록 야, 루터가 정말 보통 사람이 아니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거든요. 그런 어떤 루터의 칭의론과 성화론이 청교도들에게 영향을 미쳤는데, 그래서 청교도들의 이 칭의론과 성화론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 저는 루터에 대해서 먼저 또 한 챕터로 설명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17챕터에서는 청교도의 칭의론과 성화론을 아주 자세하게 다루게 되는 것이죠. 이제 18번째 장에서는 청교도의 은혜의 방편교리를 다룹니다. 은혜의 방편이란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들에게 주어지는 그 수단, 그 통로를 말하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설교 말씀이죠. 그 다음에 세례와 성찬, 그리고 기도입니다. 그래서 청교도들은 도대체 이 설교에 대해서 어떤 가르침을 베풀었느냐, 또 청교도들은 이 세례와 성찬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지를 다루고, 특별히 이 청교도들의 이 기도론에 대해서 기도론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할 것입니다. 네. 그래서 청교도들은 과연 어떻게 신앙생활을 했는지를 자세히 설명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20번째 챕터에서는 청교도 신앙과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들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를 설명함으로써 전체 강의를 맺고자 합니다. 이렇게 저희 강의는 앞으로 20챕터에 걸쳐 가지고 진행되는데 전체 강의는 70개가 조금 넘습니다. 그래서 70개가 넘는 이 강의를 여러분들이 다 한번 들어보시고 청교도에 대해서 올바른 이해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바로 이어지는 강의에서는 청교도의 정의와 특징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